여러분 안녕하세요. 쿡앤꾹의 두부강정입니다. 재료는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두부를 정사각형으로 썰어줍니다. 키친타올을 깔아준 뒤 두부의 수분을 제거합니다. 두부에 소금 및 후추를 약간씩 뿌려줍니다. 비닐봉지에 전분가루 90g 넣어줍니다. 두부를 비닐봉지 안에 넣어줍니다. 비닐봉지를 밀봉한 뒤 흔들어줍니다. 두부에 전분가루를 골고루 묻혀줍니다. 양념장 만들겠습니다. 간장 1큰술, 물엿 2큰술, 물 2큰술, 케첩 2큰술, 고추장 1큰술, 참기름 반 큰술, 참깨 반 큰술, 다진 마늘 1큰술, 다진 대파 1큰술 모두 넣었으면 골고루 섞어줍니다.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넣어줍니다. 팬이 달궈지면 두부를 넣어줍니다. 골고루 돌려가면서 노릇하게 익혀줍니다. 노릇하게 익혀준 뒤 잠시 불을 꺼줍니다. 키친타올로 팬의 기름을 닦아줍니다.
기름을 닦아준 후 양념장을 넣어줍니다. 두부와 양념장을 골고루 섞어줍니다. 완성된 두부강정을 먹어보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쿡앤쿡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